오늘 돌돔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제도 포로성수 앞에 거제도 생선구이 횟집에서 돌돔을 좀 쓸어왔습니다. 싸가 또 싸가. 오늘 돌돔회를 들어와가지고 소주 한잔 먹고 밥도 하나 먹고. 원래는 생선구이 맛있었는데 요즘은 또 이제 회도 한다고. 그래. 아, 맞아요. 돌돔입니다. 돌돔. 이거 좀 약간 좀 꼬들꼬들한 것 같네, 다른 회들보다. 막 다 집어넣어. 원래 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회는 먹은 게 술 먹는 겁니다. 저는 술을 별로 안 먹는데. 으싸. 요거는 돌돔 한 요만한 거 한 3마리 정도 쓰는 거. <clears throat> 회라 먹으면 술이 안 취해. 와. 감성돔도 맛있지만 이 돌돔도 참 맛있어요.
뭐 사장님 저 <clears throat> 먹방 좀 찍게 또 부탁 안 되겠습니까? 이게 부탁을 해가지고 지인 찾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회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원래는 이렇게 그 상점에서 이렇게 못 먹습니다. 그 이쪽에는 우리 거제 현지인들도 많이 가지만은 그 관광객에 오신 분들이 어떻게 또 알고, 아무래도 거제도 놀러 오신 분들은 회랑 해물이 먹고 싶은 게 와가지고 또 거제도 이제 포동수 앞에 횟집이 있다는 걸 또 어떻게 알고, 거제도 포동수 앞에 횟집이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알고 또 오시네. 오늘은 거제 포동수 앞에 생선구이 횟집에서 돌돔회를 두고 와서 먹방하고 있습니다. 따라 보시는 분들은 그 거제김동석 좋아요랑 구독 한번 해주세요. 거제김동석! <clears throat> 저는 저 거제도 먹방, 거제도 여행, 거제도 맛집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이제 거제도 놀러 오시는 분들이나 현지인 분들 중에 맛집이나 거제도 핫플이 있으면은 찾아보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는 저 <clears throat> 거제시 시민홍보단 유튜버 서포터즈도 하고 있거든요. 거제 놀자. 네, 거제시 공식 유튜버 그 채널입니다. 그리고 저 거제 유튜버 서포터즈 이것도 또 채널 하나 더 있거든요. 그리고 뭐 거제시 검색하면 또 유튜버 뜨고, 이제 혹시 거제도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서 들어가가지고 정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거제도가 <clears throat> 유튜버뿐만 아니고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그리고 네이버 다 있으니까 이제 다른 분보다 좀 빨리 거제도를 좀 접하고 싶다 그러면은 친구 등록하셔가지고 그 정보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8월 2일부터 8월 4일까지 맞나, 그지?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제가 자막을 넣어드릴 건데 거제로 세계로 그 축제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거제도 놀러 오셔가지고 그 이제 축제도 보시고, 그리고 거제도 이제 바다가 좋다 아닙니까? 예. 바다를 세계로 이제 그 축제하면서, 그리고 거제도 와인 해수욕장, 구졸 해수욕장, 학동 몽돌 해수욕장, 해수욕장 으스 많거든요. 와가지고 한번 휴가를 즐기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즘 뭐 부산, 통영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, 거제도도 물이 참 맑고 좋거든요. 놀러 오셔가지고 뭐 <clears throat> 지금 최고로 인기 있는 뭐 관광지로 얘기하자면 바람의 언덕, 매미성, 뭐 이제 외도 여러 개 있는데 오셔가지고 한번 놀러 왔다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먹는 이 횟집은 거제 포로송수 앞에 그 거제도 생선구이 횟집이라고 <clears throat> 지금 상호는 거제도 생선구이로 되어 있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횟집 이제 이거 같이 붙일 건가 회로 붙일 건가 그런데 이 횟집이 다른 횟집하고 차원이 좀 다른 게 큰 고기를 좀 많이 잡고, 그리고 5kg 이상 되는 자연산 강어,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연산 외 양식도 하고 있지만은 자연산을 주로 이제 5kg 이상 되는 3kg 이상 되는 자연산 강어를 통오로시로 이제 주문시 이게 쓸어내고 있습니다. 여기 한번 와가지고 이제 관광객들이 아니더라도 최근에는 뭐 칠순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제 가족 행사도 있으면은 오셔가지고, 아 사장님 저 한 20명 되는데 한 30명 되는데 그 한 사람 먹고 싶은데 혹시 좀 이벤트식으로 좀 통으로 찌면 안 됩니까? 하면 이러면은 멋지게 도마에다가 바로 씨 막 해가, 제가 지금 이거는 이거 보시는 거는 먹방인데 제가 나중에 거제 그 생선구이 회 이제 횟집을 제가 포스팅 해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걸 다시 영상으로 만들 겁니다. 그 지금은 먹방이고 <clears throat> 나중에는 진짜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진짜 이거 아 이제 믿을만하다 이런 영상을 제가 나중에 올려가지고 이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거제김동석! 아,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저 구독과 좋아요 이제 눌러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됩니다. 막 구독자 막 1000명 넘고 그리고 조회수 많이 올라오고 그러면은 제가 좀 더 좋은, 그리고 거제도에 좀 더 맛있는 이런 데를 제가 찾아가지고 제가 하는 게 거제도 먹방, 거제도 여행, 거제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